아, 네. 오늘 어, 어, 급변하는 기술 부분에 대해 미래, 특히 미래 앞으로 이것이 어떤 파급 효과를 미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어, 그 좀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task를 좀 제가 좀 맡았는데요. 그래도 어, 미래에 대한 얘기이므로 이것이 다 사실일 거다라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 제가 그래도 기술 발달이 노동시장에 미친 영향을 좀 연구를 해온 입장으로서 가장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가설을 그냥 좀 제시한다는 관점에서 본 발표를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발표에서 다루지 못한 수많은 다양한 요인들 같은 경우에는 나중 토론 때 이제 활발하게 좀 논의가 되면서 이제 논의가 좀 풍성하게 진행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발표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늘 저는 좀 배경에 대한 얘기가 조금 더 많을 것 같아요. 왜 에이아이 기술이 특이점이라고 불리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 것이고, 어, 앞으로 이 에이아이 기술 노동 대체가 진행될 양상이라고 하는 것에 어떤 식의 어, 일이 근미래에 가장 먼저 일어날 것으로 생각이 되는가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 대체의 리스크를 이제 직면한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높은 노동자들은 어떤 관점으로 이 에이아이 기술을 바라봐야 되는가, 약간 좀 어, 이건 좀 사례를 좀 약간 통해서 좀 어, 저희가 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에이아이가 앞으로 발달해 나가는 데 있어서 그 정부의 핵심 인재 인센티브 전략이 지금 상당히 좀 시급하고 중요한 시점이다라는 부분, 그 어, 시급성을 좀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오늘 발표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어, 우선 에이아이 기술의 어, 특이점 얘기를 하기 이전에 어, 과거에 노동경제학에서 되게 잘 어, 정리가 된 내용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일자리 양극화인데, 그게 뭐냐면 컴퓨터로 대표되는 기술 발달이 어, 노동시장에 영향을 미친 경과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선 옛날부터 뭐 자동계산기 컴퓨터 컨셉은 되게 많았었는데 진공관이 트랜지스터로 바뀌고 그다음 마이크로 프로세서라고 하는 게 나오면서 컴퓨터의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이 되고 피씨가 엄청나게 보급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 과정에서 컴퓨터가 인간보다 더 뛰어나게 수행하는 특정한 업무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단순 반복형 업무라고 불리는 것들인데, 그 부분을 인간보다 기계가 월등하게 수행을 하게 되면서 그, 그 시점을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라고 이제 보고 있는데, 그 이후로 전 세계 다양한 국가에서 일자리 양극화라는 현상이 생겨났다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가 이제 사전적으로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제일 처음 이제 이걸 empirically 보여준 거는 이제 Author Dunn 에이알 paper인데, 어, 그 천구백팔십 년을 기준으로 뭐 다양한 직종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임금 수준으로 이제 랭크를 매긴 거예요. 그렇게 랭크를 매기고 그 저임금을 저숙련 일자리, 고임금을 고숙련 일자리라고 불렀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향후 일자리의 비중이 어떻게 변화하고 임금 상승률이 어떻게 변화했는가를 이제 확인을 해본 겁니다. 결과는 뭐냐면 숙련 수준이 중간이라고 하지만 사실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죠. 이제 하위 약간 중간에 해당하는 일자리 비중 감소가 가장 컸고, 최하위나 고위 숙련 일자리는 비중이 오히려 증가를 하였습니다. 임금 같은 경우에도 중위 임금, 특히 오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중위 일자리 임금이 하-, 상승률이 가장 낮았고 반대로 어, 하위 혹은 상위에 해당하는 임금 상승률은 높았다. 이것이 바로 일자리 양극화가 처음 이제 예, 잘 stylized facts로 document된 paper가 이제 이 paper입니다. 그 이후에 다양한 나라에서 일자리 양극화는 반복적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어, 그 이제 유럽을 중심으로 본 Gusmaning and Solomon's paper에서도 보면 열여섯 개의 유럽 국가를 그린 거예요. 이 중에서 중임금 일자리의 비중은 모든 국가에서 하락을 했죠. 저임금 일자리의 비중은 대부분의 국가에서 증가는 했으나 두 개의 국가에서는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혹은 증가하는 폭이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고임금 일자리가 저 파란색인데 파란색은 모든 국가에서 상승을 하였습니다. 이 현상이 되게 다양한 국가에서 반복적으로 확인이 되고 있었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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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의 원인이 뭐냐면 단순 반복 대체형 기술 발달로 인해서 사무원이나 금속 가공원이나 기계 조작원, 조립 제작원 이런 식으로 화이트 칼라와 블루 칼라의 루틴한 job을 담당하는 사람들의 일자리가 줄어든 것이 이 원인, 이 현상을 나타내는 원인이다라는 게 있었고요. 여기서 이제 empirical을 이제 돌렸는데 일자리 비중 하락이 알티아이라고 불리는 이제 그 기술 발달, 그 다음에 이제 offshoreability라고 하는 무역 대체, 이 두 가지 중에서 뭐가 더 유효한가를 했을 때 어, 그 기술 발달로 인한 단순 반복 대체형 업무가 줄어든 것은 어, 대부분의 연구에서, 이 연구가 아닌 다른 연구들을 종합하여도 저, 어, 저 부분은 유의하게 고용의 비중을 감소한 것으로 나옵니다. Offshoreability 같은 경우에는 기술 발달을 고려하지 않은 연구에서는 감소하게 만들기도 하고요. 혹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둘 다 고용 비중을 아, 하락시키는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연구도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 발달이 더 이제 메이저한 결과이고 어, 기술 발달이 효과가 없다라고 나오는 국가의 연구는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옛날에는 컴퓨터 기술이요, 수행할 수 있는 업무 영역이 있고 없는 영역도 있었습니다. 어, 어떤 것이라고 이제 얘기가 됐었냐면 Frey and Osborne이 그 어, 업무의 task의 그 어, 루틴 정도를 measure한 paper로 또 이제 많이 어, 얘기가 되는 건데 사회적 지능이 높으면 컴퓨터가 못한다. 그리고 창의성이 요구되면 컴퓨터가 못한다. 그리고 인식 판단 조작이 요구되면 컴퓨터가 못한다 라고 어, 판단을 했고 그걸 통해서 그 루틴에서 computerization이 쉬운 정도, 그런 정도를 이제 어, 그 직업별로 평가를 하여 이제 분석을 했던 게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이것이 맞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그 결과로 나온 게 뭐였냐면 대체 위험이 높은 것들은 이제 뭐 단순 반복형 일자리들이겠죠. 그 저는 이제 강조를 하고 싶은 부분은 대체 가능성이 낮다라고 하는 일자리들을 저런 일자리들을 꼽았습니다.
화가, 작곡가, 안무가 같은 예술, 그다음에 작가, 편집가 같은 문학 언어 전문가, 그리고 변호사, 회계사, 마케팅 매니저, 물류관리자 같은 법률 및 경영 전문가, 고등지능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요리사, 건축 설계가, 영상 제작자 같은 창의적 기술 감독자, 혹은 의사, 정신상담, 운동, 운동식단 지도자 같은 개인 맞춤 판단이 필요한 사람, 그리고 어, 그 위에도 그 블루 칼라든 화이트 칼라든 가리지 않고 고급 지능을 요구하는 업무들, 이런 것은 컴퓨터로 대체될 가능성이 낮은 일자리다라고 저 당시에 예, 저희가 보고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 직업 리스트를 보시면 이제 다 감이 오실 거예요. 저 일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생성형 에이아이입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어, 근력이나 체력이 기계가 사람보다 뛰어난 거 이제 저희는 더 이상 놀랍지 않잖아요. 기계가 사람보다 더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올리는 거 당연하죠. 그다음에 컴퓨터가 사람보다 곱하기 더 잘하는 거 놀랍지 않잖아요. 당연합니다. 그리고 정밀 제어 가능, 나노미터 수준에서 절삭을 한다라던가 이런 거 컴퓨터가 당연히 사람보다 잘하죠. 그 부분도 놀랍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세 번째 어, 기술 특이점이 도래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컴퓨터가 못할 거라고 얘기했던 언어 이해라든지 창의성이라든지 heuristic이라든지 퍼지 제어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제는 컴퓨터가 할 수 있는 영역이 되어버린 게 이제 에이아이 기술의 어, 특징입니다. Heuristic은 어, 복잡한 데이터 같은 것들이 있을 때 패턴을 귀납적으로 좀 인식하는 이런 것을 이제 그 사람의 인지적 기능을 이제 heuristic이라고 하고, 퍼지 제어는 불확실성이 포함된 제어를 좀 말을 하는데, 예를 들면은 똑같은 실내 온도 이십이 도라도 어떤 사람은 덥다고 어떤 사람은 춥다고 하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요. 이런 식의 뭔가 정밀 제어, 어, 그다음에 규칙에 기반한 알고리즘 이런 것이 아닌 뭔가 불확실성과 어, 복잡 복잡성과 그다음에 창의성과 어, 패턴 인식 같은 것들이 복합된 이런 것들이 이제 컴퓨터가 가능해지는 세 번째 기술 특이점이 지금 도래하고 있는 시점인 것 같다라는 것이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어, 그러면 지금 에이아이 기술이 앞으로도 훨씬 더 많이 발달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 확인된 생성형 에이아이가 사람보다 훨씬 어, 비전문 비전문가 일반인보다 더 나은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영역이 이미 존재합니다. 그게 이제 번역, 요약, 자연어 처리, 그 다음에 그림, 동영상, 음악, 극본시 같은 창의적 예술 상품, 작품 생성, 이것은 이제 뭐 그 업계의 최고의 창의력이 높은 그 고등 전문가를 대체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하여튼 비전문가 일반 소비자보다는 에이아이가 우수한 영, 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코딩 디버깅 너무 잘하고요. 그 다음에 음성 이미지 패턴 인식, 그 다음에 추천이나 의사결정 지원 같은 heuristic 업무, 이런 것들은 이미 생성형 에이아이가 잘하게 되었어요. 그럼 이런 잘하게 된 어, 어, 그 task들이 있을 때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느냐면 음, 저는 이렇게 봅니다. 과거에는 컴퓨터가 경제 전체에서 양극화를 가져왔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 업종 필드 내, 필드 내에서 중위가 중위 중위 전문가들이 좀 이렇게 침범을 받거나 축소가 되는 그런 영향을 받을 것이다라는 건데요. 우선 다운 어, 비전문가들이 upstream 확장을 할 겁니다. 뭐냐면 소비자들이 그냥 직접 에이아이를 쓰면서 더 이상 시장에서 거래를 하지 않고 알아서 자체 해결을 하는 거예요. 혹은 비전문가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이제 그 업무에 전문가로 등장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위 시장에서의 수요가 소멸되는 그런 일이 일어날 거고요. 그다음에 상위 전문가가 에이아이를 쓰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질 겁니다. 그걸 예시를 좀 드리자면 한문철 티비 뭐 이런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교통사고 분쟁이라는 건 되게 흔히 있는 거지만 법률 서비스가 너무 비싸서 모두가 다 그걸 잘 활용하지는 않았던 영역이었어요. 근데 프랜차이즈형 어 그런 그 기업이 등장을 하면 어떤 일이 되냐면 저렴한 가격에 꽤 괜찮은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을 하게 되죠. 그러면 과거를 같았으면 교통사고 때문에 민사소송을 제기하지 않았을 분들이 그 소비자로 새롭게 진입하는 효과도 있지만 그 전문 변호사가 생기는 것 때문에 일반 변호사들에게 가끔씩 오던 교통사고 분쟁 업무가 더 이상 이제 수요가 없게 되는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고등 전문가 그리고 이제 일반 수요자 양측이 에이아이를 활용하면서 일반 전문가들의 영역의 수요 시장을 압박해 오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어, 일이 벌어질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전문가가 아니고 일반 소비자에 해당하는데요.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제가 오늘 프레젠테이션을 쓸 예, 그 이미지를 그려달라고 했더니 예, 이런 그림들을 이제 그 챗지피티 with 달리가 그려줬습니다. 오늘 이런 그림들이 곳곳에 좀 더 등장할 예정입니다. 어, 그러면 이런 에이아이 기술 발달로 인해서 당장 어, 좁은 필드라고 하더라도 영향을 받는 그런 노동자들이 좀 생길 것으로 보이는데, 그럼 우리는 어떤 관점으로 어떤 태도로 이 기술 발달을 바라봐야 되는가라는 부분을 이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선 어, 디지털 카메라랑 그 스마트폰이 확산이 되면서 저희는 더 이상 필름 카메라를 쓰지 않게 됐어요. 그렇죠? 필름 현상이랑 사진 인화를 예전보다 하지 않는 그 수요가 많이 축소되어 버린 그런 기술 발달이 왔을 때 사진 촬영 산업은 과연 축소가 되었을까? 라는 부분을 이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거 경제총조사를 기준으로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보여드리는 건데 사업체 숫자나 종사자 숫자나 매출액이나 평균 영업이익은 왔다 갔다 하긴 했으나 이 산업은 어, 속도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전히 성장은 하고 있어요. 그런 게 왜 그럴까라고 보시면 여기 사진 촬영 및 처리업 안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필름 현상 사진 인화를 담당하는 그 사진 처리업은 거기는 네, 소폭 하락하거나 정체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산업이 성장을 해서 이게 된 거냐면 행사용 사진 및 영상 촬영이라는 그 세세분류 산업이 성장을 했어요. 그럼 다시 떠올려 보시면 저희 최근에 결혼식, 회가변, 돌잔치 저희 전문 사진 찍으 스튜디오에서도 찍으시고 현장에서도 찍으시죠. 이런 산업이 어, 좀 새로운 신산업, 기술 발달을 도입한 새로운 신산업이 나오면서 이렇게 직접적인 타격을 받았을 것이라고 예상되는 산업도 아직 성장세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에이아이 기술 구현이 이미 확인된 영역에 종사하는 노동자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 대형 언어 모델, large language model, 혹은 그 일반 인공지능 에이지아이, 그다음에 서비스 로봇 이런 식으로 해서 이미 기술 개발이 완료된, 그래서 도입이 가능한 그런 영역에 있는 노동자들이 있으세요. 근데 개인이나 집단이 거부할 방도가 마땅하지 않은 메가트렌드형 변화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좀 규제 얘기는 따로 할 거고요. 어, 왜냐하면 소비자에게 해외 글로벌 기업이 직접 서비스를 제공을 해버리거나 아니면 기술을 도입한 신규 기업이 들어오는 것 때문에 이거를 소비자들이 쓰지 않게 막을 방법이 좀 마땅치가 않아요. 우리, 우리 기업은 에이아이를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는데 소비자들이 에이아이를 쓰지 않게 만들 방법이 조금 마땅치가 않습니다. 그러면 우선 아까 그 사진 촬영업처럼 첫 번째 그 긍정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신기술을 본인도 빠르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본인도 디지털 카메라를 쓰는 거예요. 대신 약간 좀 다른 신시장을 개척해서 일차적으로 이제 그 다, 다른 이제 산업을 성장을 시켜나가는 것. 이것이 이제 가장 음, 피해가 적은 방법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필름 카메라 대신 디지털 카메라를 쓰긴 쓰지만 어, 개인 행사 촬영이라는 거를 이제 비즈니스로 만드는 거죠. 옛날에 디스플레이랑 그래픽 카드 수준이 낮았을 때 이미지를 처리하는 방법이 그 픽셀 아트라고 해서 도트 도트 그 색깔을 집어넣는 방식으로 이미지 일러스트레이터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더 이상 이제 고화질 이런 경우가 되면은 그 픽셀 아트를 하는 기술은 그렇게 쓸모가 없거든요. 하지만 그 디자인 경험을 살려서 동영상 편집이라던가 고화질 이미지 편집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기술 발달을 적극 받아들여서 자기 개발을 하시면 신시장으로 전환이 가능하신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끝끝내 과거에 제가 어, 돈벌이를 하는데 썼던 그 업무 역량으로는 마땅한 일자리를 찾기 어려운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옛날에 전, 전화교화원 같은 경우에는 그 전화를 정확하게 이렇게 전선을 꼽는 그 기술을 다른 곳에 쓸 곳이 마땅치는 않았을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가 번역이라던가 자연어 처리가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뭐 고객 상담이라던가 뭐 외국어 회화 뭐 이렇게 어, 전화로 이렇게 해주는 분들이라던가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자기의 그 업무 숙련을 그대로 활용을 한 새 일자리를 찾기가 좀 상당히 어려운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그 음, 직업이란 산업 둘 중에 하나를 이제 변경을 좀 해야 될 가능성이 좀 있고요. 그, 그 과정에 있어서 어, 대상 노동자를 파악을 정확하게 하고 적절한 시점에 이들이 재교육을 받아서 이전직을 좀 할 수 있도록 이제 정책을 좀 어, 미리 좀 계획을 좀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마지막에는 어, 저는 오히려 소프트웨어 개발자, 에이아이 발달을 직접 주도하는 개발자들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어, 에이아이가 어디로 갈 것인가? 기술적으로는 뭐든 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rule-based도 할 수 있고요. heuristic도 할 수 있고요. 창의적인 업무도 할 수 있고요. 정확성을 요구하는 업무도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 로봇이나 기계가 들어오기 시작하면 물리적인 것도 할 수 있고 정신적인 것도 할 수 있고 뭐든지 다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비용 편익 관점에서 에이아이가 어디에 도입될 것인가가 이제 그 모든 걸 결정을 할 겁니다. 그런데 돈이 충분히 있고 시간을 충분히 들이더라도 할 수 없는 영역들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걸 막는 것이 이제 규제 데이터 인력인 거거든요. 만약에 규제가 에이아이가 수행한 업무가 그 라이선스를 취득한 인간만이 제공하도록 법률적으로 규제, 규정하고 있는 변호사라던가 의, 의료 서비스라던가 운전 같은 거라면 법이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에이아이 산업 발달이 좀 저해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다음 두 번째는 데이터인데요. 데이터가 오픈 소스 데이터이면 밖에서 에이아이 개발하는 그 전문 그 서비스 어, 기업들이 에이아이 기술 개발을 주도를 해서 나갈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데이터가 그 전통 기업이 개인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데이터라면, 그렇다면 이제 내부에서 그 에이아이 혁신이 일어나지 않는 한 바깥에 의해서 이렇게 강제로 끌려가는 일이 이제 발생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의 소유주가 누구인가, 이게 좀 많이 좀 쟁점으로 화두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여기 필드에 에이아이를 개발을 해야 되니까 그 에이아이 인력이 그 해당 필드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 에이지아이 같은 경우에 일반 인공지능을 만들어서 특정 도메인을 정해놓지 않고 많은 업무들을 다 수행을 할 수 있도록 만든다고 하는 그 방향으로 커버가 되는 영역이 있을 거고요. 근데 그걸로 커버가 좀 되기 어려운 고등 영역도 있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혹시나 에이아이의 포텐셜을 좀 축소하여 평가하고 있다면 나중에 토론 과정에서 좀 많은 의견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런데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들은 약간 일상생활에 관련된 서비스업이라던가 정보통신업 이런 것들은 에이아이 혁신이 되게 많이 이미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활발하게 일어날 걸로 보여요. 근데 그 제조업이라던가 연구개발업 같은 경우에도 에이아이가 도입이 될 수 있을까라는 걸로 이제 좀 포커스를 좀 좁힌다면, 여기에서 가장 큰 이슈는, 여긴 규제가 이슈는 아니고요. 여기는 빅데이터, 데이터가 기업이 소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좀 가장 큰 이슈가 될 산업으로 보입니다. 어, 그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 사실은 경쟁 기업이 어떤 방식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지도 잘 몰라요. 그 다 특허라던가 다 보완이 되고 있는 그 데이터에 해당을 하는데, 그러면 에이아이 서비스업 바깥에서의 독자적인 발달이 좀 이렇게 쉽지 않은 영역에 해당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 신약 개발 쪽에서는 이미 에이아이가 개발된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뭐냐면 그 단백질 아미노산 서열 구조 분석은 완료가 되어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접혀 있는지 모양, 물리적 접힘에 대한 것을 알아야 그 다음 신약 개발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요. 과거에는 이 접힘을 이해할 수 없고 원리를 파악할 수 없어서 실험실에서 사진을 무진장 많이 찍은 다음에 그 조교들이 그걸 단순 통계를 내서 그 서열을 파악하는 방식으로 작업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구글에서, 그 제약 산업이 아니었던 기업이죠. 구글에서 AlphaFold라는 걸 만들어서 그 시뮬레이션으로 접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어, 그 단백질 구조 예측 능력 평가대회에서 일 등을 하는 그 시점이 도래를 했었거든요. 그럼 이 구글은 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개발할 수 있었냐, 어떻게 트레이닝을 시킬 수 있었냐 하면 단백질 데이터 은행에 공개된 단백질 구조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이미 신약 개발이 완료됐고 모든 것들이 이제 좀 확인이 된 어, 그 데이터가 있었기 때문에 바깥 서비스업에서도 개발이 돼서 이제 갈 수 있었던 거였죠. 어, 이게 AlphaFold가 개발이 되고 알파폴드 투가 나오기로 되어 있던 날에 RoseTTAFold라는 게 동시에 이제 오픈이 됐습니다. 이건 워싱턴대에 있는 어떤 랩 한 곳에서 개발하신 건데요. 그 그걸 주도했던 분이 백민경 postdoc, 그 당시 postdoc이셨던 분이셨습니다. 그 그냥 몇 명이서 육 개월 걸려서 에이아이를 만드셨어요. 그렇게 했는데 이분이 이제 얘기를 하신 건 뭐냐면 그 이제는 물리적 접힘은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이제 속도가 엄청 빨라졌다. 근데 그 다음에는 어, 유기분자가 붙었을 때 상호작용을 해서 어떻게 접힐 것인가. 이건 아직 에이아이가 하지 못한다. 그리고 그 에이아이의 접힌 모양을 다 알고 난 다음에 신약 개발을 하는 단백질 설계의 영역은 또 다른 영역이다. 이런 얘기들을 했거든요. 그게 제조업, 특히 어, 고도화된 정밀 제조업 쪽에서는 에이아이가 한 방에 모든 걸 다 대체하는 거는 지금 상태에서는 난이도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약간 공정 단계도 너무 많고요. 데이터도 closed여서요. 그래서 어 이제 이런 산업 같은 경우에는 신약 개발 전문가가 에이아이를 이해하고 학습해서 개발하는 것과 에이아이 개발자가 제약 산업을 이해해서 개발하는 것, 둘 중에서 어느 방향이 더 어 빠르거나 쉽겠냐 해서 어 저는 이런 첨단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 내부에서 에이아이를 이해하셔서 개발, 혁신을 주도하시는 것이 좀 더 속도를 좀 빠르게 당길 수 있는 영역이다라고 저는 이제 뭐 네, 제 가설을 또 예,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러면 이제 그 데이터를 소유한 전통 기업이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고용하는 방식으로 에이아이 혁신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데, 근데 언어나 자율주행이나 법률이나 의료나 예술처럼 외부의 에이아이 tech 기업이 강제로 기술 혁신을 끌고 가버려서 쫓아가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산업에 해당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 데이터를 갖고 있는 기업은 에이아이 개발을 별로 할 의지가 그렇게 강하지 않을 수가 있죠. 그러면 혁신의 속도가 좀 늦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좀 문제점은 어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중국은 제조업의 데이터를 국가 수준에서 collapse를 했어요. 빅데이터가 이미 되어 있습니다. 그 중국이 제조 데이터를 바탕으로 에이아이를 개발을 하는 경우, 우리가 기업 레벨에서 내부에서 에이아이 혁신을 가, 가져가는 경우랑 비교를 했을 때 어, 어, 저희가 이제 혹시나 경쟁력이 이라던가 시, 중요한 시점을 놓치는 것은 아닌가라는 부분을 저희가 계속 예의주시를 좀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 에이아이 어, 핵심 인재를 저는 이제 어떻게 디, define을 했냐면요. 에이아이는 뭐 그냥 에이아이 기술, 에이아이 개발자라고 하더라도 필드가 좀 에이아이에 좀 친화적인 것이지 그 사람들이 rule-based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지 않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개발자인데 사용하는 뭐 물감이 파란색이기도 하고 빨간색이기도 하고 적절한 걸 그냥 그때그때 맞춰서 쓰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양한 그 직종이라던가 그 기능별 그 임금 분포를 봤을 때 어, 대충 한 세 그룹을 나눌 수 있어요. 그 월 팔백만 원 이상 받는 사람, 그 억대 연봉자, 그 다음에 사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를 받는 사람, 그리고 사실 최저임금에 가까운 돈을 받는 사람도 되게 많이 소프트웨어 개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어, 좀 중간과 상위, 그러니까 전문가와 상위 전문가, 거기 두 그룹을 나눠가지고 이 사람들이 지금 어느 산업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지 부분을 좀 확인을 좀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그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디지털화가 확 붐이 일면서 아이티 인재들 그 인재 유치 경쟁이 급하게 일어났었단 말이에요. 그때 어 신규 채용 혹은 이직을 한 노동자는 총 삼만 사천오백 명입니다. 근데 그 삼만 사천오백 명 중에서 이들이 어떤 산업으로 갔는가를 보면 두 군데의 산업에 약 육십 퍼센트가 들어갔어요. 첫 번째가 소-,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이고요. 두 번째가 응용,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이에요. 이걸로 보면 뭐 그닥 문제가 없어 보이죠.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소프트웨어 개발 산업에 들어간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삼 등 혹은 사 등, 그러니까 사 등과 오 등을 보시면 사 등이 이제 게임 개발업입니다. 그런 상황인데 여기가 현실은 이거보다 훨씬 더 좀 극단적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업 안에 실제 어떤 기업들이 있냐면 게임 개발 기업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당, 당시에 그 핵심 소프트웨어 개발 인재를 가장 많이 채용한 기업, 그 신규 채용을 가장 많이, 인재 확보를 가장 많이 했던 기업은 게임 업체고요. 이 등은 아이티 업체, 삼 등은 게임 업체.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저기 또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들이 게임 업체고요. 파란색으로 표시된 곳은 가상화폐, 그러니까 어, 네, 코인 거래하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어, 저기에 중간에 보이실지 모르지만 저희가 이제 에이아이 개발을 통해서 어, 에이아이 전문 기업이 다른 필드의 에이아이 혁신을 좀 주도할 것이다라고 생각되는 곳이 이제 비투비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업체거든요. 그 업체는 여기 상위 중에 아예 한 군데 이제 들어 있었습니다. 약간 이걸 보면 어, 소-, 음, 모든 개인은 직업 선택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어디 기업에 가서 일을 할 것인가 부분은 네, 뭐 막을 수는 없어요. 막는 것은 바람직하지도 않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임금을 중심으로 핵심 인재들이 자기의 그 일자리를 찾아가는 이 상황을 어, 문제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가라고 했었을 땐 특정 업종에 좀 과도하게 쏠리는 경향은 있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정부가 생각하기에 이 산업들이 성장하는 것도 좋지만 다른 산업도 좀 동시에 성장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판단이 된다면 해당 산업의 소프트웨어, 우수한 소프트웨어 핵심 인재들이 진입을 할 수 있는지 확인을 좀 하셔야 되고, 진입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되시면 거기에 좀 더 덧대는 인센티브 전략까지도 좀 적극적으로 고민을 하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에서 이, 이 데이터를 좀 보여드렸습니다. 예, 마지막은 이겁니다. 이게 에이아이 개발에 바람직한 산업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어, 핵심 인재 인센티브 전략이 필요한 시점인 것이 아닌가, 이 부분에서 정부가 좀 고민을 해야 되는 시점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기술 대체로 인해서 신산업 형성에 실패한 좀 직접적 피해 계층 노동자들이 있다면 그들의 노동 이동 대책과 재교육 정책 같은 것들도 좀 고민을 하기 딱 좋은 시점이다라는 것을 네, 오늘 준비해 왔습니다. 감사합니다.